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보딩스쿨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명문학교, 바로 루미스 채피 스쿨에 대해 오늘 자세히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미국 보딩 입시와 SSAT 준비에 있어 든든한 가이드가 되어주시는 찰스 온라인의 찰스박 선생님을 소개해드릴게요. SSAT 고득점 전략부터 학교별 에세이 컨설팅까지 실전 중심의 수업으로 많은 학생들을 상위 보딩스쿨에 합격시켜 오신 분입니다. 오늘 영상의 정보도 이 찰스박 선생님의 경험을 바탕으로 구성되었으니 믿고 들으셔도 좋습니다. 루미스 채피는 미국 코네티컷에 위치한 전통과 혁신이 공존하는 명문 보딩스쿨입니다. 1914년에 설립된 이 학교는 끈기와 열정 및 지적 호기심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교육 철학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약 700여 명의 학생들이 함께 생활하며 학업뿐 아니라 예술, 스포츠, 봉사 등 다양한 영역에서 균형 잡힌 성장을 이뤄가고 있습니다. 학생 대 선생님 비율은 약 5대 1 정도로 매우 밀착된 지도를 받을 수 있고 아이비리그 진학률도 매우 높은 편입니다. 루미스 채피의 합격률은 매년 다소 차이는 있지만 평균적으로 약 15% 내외로 알려져 있습니다. 상위 보딩스쿨 중에서도 꽤 경쟁이 치열한 편에 속합니다. 단순히 성적만으로는 절대 합격을 장담할 수 없는 학교이기 때문에 자기만의 스토리와 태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SSAT 점수는 보통 상위 10% 안에 들어야 안정권으로 평가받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SSAT 총점 기준으로 2200점 이상을 목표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점수 하나만으로 합격이 결정되는 건 아니고 인터뷰와 에세이, 추천서가 함께 평가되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학교 성적의 경우 최근 2년에서 3년간의 GPA가 평균 B+ 이상은 되어야 하고요. 특히 수학과 영어 과목에서의 성취도가 중요하게 반영됩니다. STEM 계열에서 두각을 나타낸다거나 영어 literacy에서 깊이 있는 이해를 보여줄 수 있다면 분명 강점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장학금과 재정 지원도 중요하겠죠. 루미스 채피는 비교적 관대한 재정 지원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정의 소득에 따라 차등 지원을 받을 수 있고 일부 우수한 지원자에게는 메리트 기반 장학금도 제공됩니다. 다만 지원서 제출 시 재정 지원 신청 여부가 합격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전략적인 판단이 필요합니다. 에세이 작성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루미스 채피는 단순히 나는 이 학교에 가고 싶다는 식의 진부한 글보다는 자신의 경험과 내면을 깊이 있게 성찰한 이야기를 선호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좌절을 겪었고 그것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그 과정에서 어떤 교훈을 얻었는지를 구체적인 사례로 풀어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학교의 가치와 연결지어 자신이 이 학교에 어떤 기여를 할 수 있을지를 설득력 있게 제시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렇다면 루미스 채피가 좋아하는 학생 유형은 어떤 모습일까요? 단순히 똑똑한 학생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을 말로 잘 표현할 줄 알고 새로운 환경에 빠르게 적응하며 공동체 속에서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학생을 선호합니다. 한마디로 지적이면서도 따뜻한 사람을 좋아하는 거죠. 독특한 관심사나 장기적인 목표가 뚜렷한 학생도 매우 매력적인 지원자로 평가받습니다. 실제 합격 사례 중 한 학생은 중학교 때 독서 모임을 스스로 조직해서 꾸준히 운영해온 경험을 중심으로 자기소개서를 썼습니다. 처음에는 친구들 반응도 시큰둥했고 꾸려가기 쉽지 않았지만 2년 이상 지속하면서 리더십과 인내를 키울 수 있었죠. 이 학생은 인터뷰에서도 그 경험을 진솔하게 나누며 입학 사정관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다고 합니다. 점수는 250점 정도로 아주 높지는 않았지만 에세이와 인터뷰에서 확실한 차별점을 만들어낸 경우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루미스 채피 스쿨에 대한 전반적인 지원 전략을 살펴보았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남과 비교해서 우위에 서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스토리와 가능성을 얼마나 설득력 있게 표현할 수 있느냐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도와줄 믿을 수 있는 가이드가 필요하죠. SSAT 준비부터 보딩스쿨 맞춤 컨설팅까지 찰스 온라인의 찰스박 선생님과 함께라면 훨씬 체계적이고 자신 있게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학생 사례에 기반한 커리큘럼으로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서 실전 전략을 짜주시는 분이니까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찰스 온라인 공식 채널을 통해 문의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보딩스쿨 여정에 진심으로 응원드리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